예수 믿고 경주를 하고 있는 여러분과 내가 실패하고 패배할 수밖에 없도록 전념하는 수많은 사탄의 세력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경기장에 들어와서 경주를 하겠다고 하는 우리에게는 그냥 가기가 어렵습니다. 특별한 인내와 격려가 필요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돕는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이 경주를 다 마치고 완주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의심과 불신같이 우리로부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생기와 열심과 의욕과 담력을 약화시키고 발목을 붙잡아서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진전해 나가지 못하게 하는 무거운 죄를 뭐하자고요? 벗어 버리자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주요, 다시 말하면 믿음의 창시자요 믿음 생활을 완성시키신 분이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표대로 삼고 그분만 바라보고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친히 자신을 단번에 제물로 드려서 그 피로 우리를 온전케 하고 우리의 죄를 속죄하고 영혼이 온전하게 속죄하고 거룩하게 하셨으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새롭게 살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서 지금도 살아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하며, 아멘? 여러분 믿으세요? 중보기도 하고 계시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세상을 심판하고 오늘 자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죄와 상관이 없이 사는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고 하신 그분, 그 예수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분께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만 따라가야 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고 마귀의 종노릇 하다가 저주받고 오늘 심판받아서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서 멸망해야 할 우리가 구원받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즐거워하는 그날, 그날을 우리 주님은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그 경주를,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기를 원한다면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십시오. 인내하면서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오늘 그분을 쫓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한다는 말은 그 예수님이 누구를, 내 마음을 차지하게 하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내 마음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그분께 사로잡히게 되면 우리의 영과 마음은 평강을 얻을 것입니다. 곤궁할 때 격려를 받게 될 것입니다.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우리의 무능함과 한계를 인정할 뿐 아니라 뭘 안다고, 뭘 할 수 있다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만했던 걸 회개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주만 바라보고 주님 앞에 항복하면 저는 하나님이 나서셔서 이걸 속히 종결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보존하시려고, 우리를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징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이라고 하는 그 사실, 그래서 아들이고 딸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증거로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나로 하여금 의사소통하는 수단으로 주신 거라고 믿고, 그것을 또 나로 하여금 그냥 깊이 있게, 좀 우리의 삶을 깊이 있게 하고 우리를 유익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또 거룩함에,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사람으로 화평하되 구별되고 거룩하라는, 하나님께로 돌아서 거룩이 회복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가 회복되어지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생수가 흘러나갈 것입니다. 그러면 그 생수가 닿는 곳마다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미 예수를 믿기로 시작했다는 말은 이미 여러분들은 경주를 시작했다는 말이라고 그랬어요. 이 시작한 경주를 여러분 마무리하고 마지막 바울 같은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은혜를 받고 여러분들이 그러므로 은혜를 받고 그리스도를 거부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섬기면서 그 마지막 자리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경주를 완주합시다. 아멘. 완주합시다. 그래서 마지막 주님 앞에 설 때 바울같이 멋진 고백을 하고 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